안녕하십니까. 저잣거리에서 바라본 이십 세기 예술. 오늘 그 천구백 년 그 첫 문을 열겠습니다. 파리 만국 박람회가 천구백 년에 개최됩니다. 아, 지금은 만국 박람회라고 안 하고요. 지금은 세계 박람회, 엑스포, 월드 엑스포라고 하죠. 아, 천팔백오십일 년에 영국에서 시작된 아주 커다란 그런 박람회입니다. 아, 우리나라는 천팔백구십삼 년 시카고 만국박람회를 출발점으로 해서 천구백 년 음, 파리 만국박람회에 경복궁 근정전을 모델로 한 대한제국관을 세워 엽니다. 아, 사십 개국이 참가했다 하고요. 오천여만 명의 방문객이 예, 찾았다고 해요. 문화의 유사성과 다양, 유사성과 다양성, 그리고 문화적 관용을 기초로, 기치로 한 그런 아주 커다란 그런 만국 박람회였어요. 하지만 점점 과열되어가는 경제적 수탈에 제국주의란 국제정세를 배경으로 서구 중심의 문화 헤게몬이라는 이중적 의미도 있습니다. 천구백 년이면, 어, 중국의 의화단 사건이 터지는 해입니다. 어, 중국을 찬탈하려는, 어, 서구 열강들과 중국을 지키려는 의화단 사이에 아주 격렬한, 어, 무장, 음, 충돌의 사건입니다. 어, 뭐, 어, 그 서구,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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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열강 쪽이든 아니면 중국 쪽이든, 어, 정말 많은 민간인들이 처참하게 희생된 그런 아주 비극적인 사건이었어요. 자, 아, 이런 어떤 시대적 배경에서, 어, 천구백 년, 어, 파리 만국발 박람회 전시의 일환으로 프랑스 미술 백 년 전이 개최됩니다. 오천 점이 넘는 출품작이었고요. 당시 프랑스 미술협회 회장 장레옹 제롬을 위시해서 부그로, 알마 타데마 등과 같은 당대를 대표하는 화가들의 그림들이 출품된 전시회였습니다. 이런 그 그림들을 보면요, 이 전시회의 그 가장 중앙 전시관에 에, 에, 이, 걸린 그런 그림들입니다. 이런 그림들을 보면, 어, 일반적인 저작거리 평가의 잣대로, 어, 지금 봐도 어마무시하게 잘 그린 그림들입니다.
이런 그림들이 에, 에, 지배적이었던 천구백 년이었지만 같은 시기 지금 미술사를 수놓는 마네, 모네, 피사로, 드가, 르누아르 같은 화가들은 아직 변방의 화가들이었습니다. 피카소의 그림 한 점이 예, 걸렸다고 합니다. 지금은 뭐 거의 신과 같은 대접을 받는 세잔느의 그림 세 점이 출품됐고요. 물론 어, 이 당시만 해도 세잔느의 영향력은 점점 확대되어 가서요. 어, 모리스 드니 같은 화가가 천구백 년경에 그린 세잔느 예찬이란 그림을 봐도 어, 어, 그 영향력을 분명하게 느낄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 어쨌든 확실히 이 시기 주류 그림들과 비교할 때 세잔느의 그림이 다르다는 것은 분명합니다. 그러면 어, 천구백 년 파리 만국박람회에 걸린 그 당시 대표적인 주류 화가들의 그림을 한번 보시죠. 부그로의 그 어린 소녀들의 그림입니다. 어, <laughs> 사랑스러운 그림이죠. 아니면 어, 부그로 같은 화가입니다. 부그로의 아, 예, 백작부인 초상화예요. 어, 정말 기량적으로 출중한 그런 그림이라 할 수 있습니다. 아니면 어, 네덜란드 어, 화가죠. 어, 영국에서 주로 활, 어, 활동을 했습니다만 알마 타데마의 봄이라는 그런 그 그림입니다. 화려한 그림이죠. 아니면 어, 루이 에밀 아당의 교리문답 시간이라는 어, 훈훈한 그런 그림이고요. 어, 레옹의 에르미트의 가난한 사람들의 친구라는 예수님 초상입니다. 어, 그래서 사실 요 예수님 요, 요 부분만 따로 어, 액자에 담겨서 많은 집에 에, 가정의 벽에 걸렸던 아주 그 잘 알려진 예수님 초상화 중에 하나이죠. 예, 그리고 이 그림이 장 레옹 제롬의 뱀 부리는 아이라는 그림인데요. 아, 뭐 지금의 예, 잣대로 봐도 어, 뭐 잘 그린 그림인 건 분명한데요. 어느 비평가가 아, 이렇게 아, 아주 그 천박한 제국주의의 애가 아, 동방을 바라보는 시선이라는 아주 그 신랄하게 에, 비판했던 에, 그런 그 측면이 있는 그림이기도 합니다만 천구백 년이라는 시대적 배경을 생각해 보면 그 당시 잘 그린 그림으로 어, 칭송받았을 것은 그럼직한 그런 그림이라 할 수 있습니다. 예. 자, 그리고 세잔느의 그림은 그러면 어떤가요? 아마 뭐 다 잘 아시겠지만 세잔느의 유명한 사과 아, 아, 정물을 뭐 보면 어, 사과 오렌지라는 천팔백구십오 년에서 천구백 년 음, 음, 그 사이에 그린 그림인데요. 에, 뭐 같은 그림입니다. 근데 이쪽은 색깔이 좀 죽어 있는 것 같아서 같이 이렇게 붙여봤어요. 어, 뭐 워낙 잘 알려진 세잔느의 정물 그림입니다. 예, 자, 확실히 에, 천구백 년대 주류 화가들의 그림과는 좀 다른 느낌의 그림입니다. 그런데 이 다름이라는 것이 뛰어남인가? 음, 그렇게 에, 세잔느의 다름은 세잔느의 뛰어남인가? 이게 오랫동안 내가 나에게 던진 물음이었고요. 많은 학자들과 평론가들이 정말 다양한 측면에서 세잔느의 그림을 조명하고 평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세잔느 자신도 자신의 작업에 확신을 가지고 있었던 것처럼 보이고, 보이고요. 어, 내 사과 한 알이 파리를 깜짝 놀라게 할 것이다 라는 세잔느의 말이 에, 뭐 얼마나 어, 뭐 출처가 어, 분명한 말인지는 모르겠습니다만 하여간 에, 그만큼 세잔느의 사과는 유명합니다. 그런데 예술성은 취향과 밀접한 관련이 있어서요. 일단 내 취향에 세잔느의 그림들이 비교적 무난하게 다가오기는 하지만 혹시 사과나 양파를 그린 세잔느의 정물화나 인물화 아, 아니면 풍경화들의 내 취향과는 별 다른, 그러니까 내 취향과는 상관없이 그와는 별 다르게 작용하는, 그렇게 평가할 만한 어떤 의미가 있는가요? 네, 이 물음의 대답의 출발점은 세잔느가 천팔백칠십이 년에서 칠십삼 년경에 그린 목매어 죽은 사람의 집이라는 그림입니다. 이 그림을 잠깐 보시면요. 음, 예, 이런 그림이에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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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담담한 듯한 어, 필체로 어, 붓터치로 그린 그림입니다. 자, 그런데 이 그림은 동료화가 피사로의 조언과 관련이 있는데요. 피사로는 좋아하는 마음과 싫어하는 마음을 버리고 대상을 바라보라고 세잔느에게 조언을 합니다. 자, 위에서 언급한 천구백 년경 파리 만국박람회 전시장을 가득 메운 그림들의 지배적인 경향은 한마디로 저잣거리의 감정들이라 할 수 있습니다. 아름다움, 장엄함, 사랑스러움, 슬픔, 고귀함, 화려함, 연민, 분노, 두려움 등등등 이런 것, 온갖 그런 그 이 감정들의 전시장이라 할 수 있는 거죠.
저잣거리에서 실제로 우리 보통 사람들이 목매어 죽은 사람의 집을 보면서 느낄 법한 어딘가 꺼림칙한 감정들, 어딘가 불편한 감정들을 생각해 보면 세잔느가 이 그림의 일견 무덤덤한 그런 음, 이 터치로 화폭에 붓질을 할 때 어떤 마음가짐이었을지 혹시 짐작이 가시나요? 예, 이런 맥락에서 화가로서 세잔느 초기부터 어, 어, 말년까지 세잔느가 화폭에 꾸준히 담아낸 해골들을 하나의 도전으로 이해할 수도 있습니다. 세잔느의 해골 그림들인데요. 예, 천팔백육십육 년이니까 세잔느 초기 그림이죠. 어, 이제 이렇게 오면 세잔느 후기 그림들입니다. 예, 그래. 그리고 세잔, 세잔느가 후기로 갈수록 해골 그림들을 더 자주 그린 것도 사실이긴 합니다. 그런데 이런 그림들이 세잔느에게는 어떤 도전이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어, 이런 도전은 쉽지 않은 도전이었겠지만 세잔느, 어, 화가로서 세자, 세잔느의 삶은 그런 도전에 대한 응전의 에, 에, 부단한 음, 끊임없는 노력이었을 거라 짐작되고요. 세잔느가 자신의 부인이나 아들을 그릴 때나 이웃 사람들, 살고 있는 동네 풍경들이나 사과나 양파 같은 사물들, 심지어 목욕하는 여인들을 그릴 때에도 어쩌면 세잔느는 저잣거리의 감정들을 초탈해서 짐짓 무심한 듯 그와는 무언가 다른 성격의 강성, 감성의 울림을 창출하고자 노력하지 않았을까요? 정물화나 풍경화의 경우 인간의 정신에 의해 포착된 물질의 덩어리가 가능한 한 그 형태를 잃지 않으면서 물질로 생생하게 표현될 수 있는 그 경계에 끝까지 추구한 그림들이라 할 수 있지 않을까요? 이 경계를 넘어서면 추상으로 전개되겠지만 이건 또 다른 역사라 할 수 있겠죠. 인물화의 경우에도 묘사된 인물의 내면이 보는 이의 감수성에 따라 느껴질 수도 있겠지만 그래도 인물이나 자연 그리고 물질을 바라봄의 대상 그 자체로 존중하면서 천구백 년대까지도 보편적이었던 이를테면 거칠애적인 감정으로 꾸미지 않는 그림이라는 새로운 물질을 창조하는 정신의 힘, 그것이 세잔느의 의미가 아닐까요?
자, 가령 이런 그림은 세잔느 동네의 에, 시계포 주인의 모습이에요. 물론 보는 감성에 따라서 어, 어떤 주인의 어떤 내면을 에, 에, 느낄 수도 있겠고요. 이 그림은 어, 에, 빨간 조끼를 입은 소년이란 일련의 연작 그림이고요. 그리고 그 유명한 엄청난 그림값의 카드놀이하는 어, 어, 사람들이란 그림인데요. 어떤 평론가는 어, 세잔느의 그림을 보, 보지 않고는 프랑스 농부들을 이야기하지 말라라는 이야기를 하기도 했습니다만, 물론 그런 측면에서도 세잔느의 그림을 볼 수도 있겠습니다만, 하지만 이렇게 창조된 세잔느의 그림에는 저잣거리의 희노애락이라든지 어떤 욕망이라든지, 가령 어, 세잔느가 꾸준히 예, 계속 그 삶 전체를 통해 그렸던 이 목욕하는 사람들의 그림인데요. 이건 말년에 에, 거의 천구백오 년경의 그림이에요. 자, 이런 그림들에서도 저잣거리의 어떤 희노애락의 감정이나 욕망이나 이런 어, 소란한 감정들보다는 세잔느 특유의 색과 붓터치로 구축된 견고한 짜임새에 좀 더 고요하고 안정된 퀄리티의 세잔느의 고유한, 세잔느의 고유한 그림의 세계가 펼쳐지는 것은 아닐까요? 예, 이것이 예, 아까 내가 던진 세잔느의 어떤 다름에 대한 그 물음의 내 첫 번째 예, 예, 접근의 대답이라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아직은 예, 여기에 머물러 있는 대답입니다. 아, 시간 관계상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 아, 우리 다음에 다시 만나서 세잔느의 다음 부분을 정리하고 마무리하도록 합시다. 그럼 천구백 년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오늘 수고 많으셨고요. 그럼 우리 다음에 다시 봅시다.